아, 너무 이쁜데요? <laughs> 하나, 둘, 셋.
아.
같은 거 같지 않아요, 언니?
어, 춤 추는 거진 추영고드나무.
아.
저 보세요. 하나, 둘, 셋.
아우, 저게 너무 멋있다.
저거가 무슨 모가 아니에요? 저거 나무가?
네, 뭐가?
어머머머.
아.
그럼 저 소나무 있는 데서 하나 찍죠.
우리
여기 회원 여러분 여기서 사진 하나 찍어요.
하나, 둘, 셋.
초등학교 때부터 본 것 같은데 십 년 넘은 것 같아요.
아.
음. 그러니까 서양에서 유행했던 수정궁류의 근대
어, 근데 하여튼 이 소나무가 깜짝 놀래게
기가 막히죠.
너무 이쁘죠?
아, 너무 멋있다.
너무 잘 키워. 이게 최고예요.
그거보다 더 이게 더 멋져.
더 크고 그죠?
네.
야,
이런 기회 아니면 난 여기를 안, 안 왔을 것
어.
그쵸.
같다.
풀개비. 이거 가지고 풀개비를 하더라.
근데 그 나무 이름을 잘 몰라요.
어.
시골에서 사면 어, 꽃 이름도 알고 들꽃 이름도 알고
그렇
아.
그런데.
아는데 나무를 접을 했다. 시골에서 자라는.
그러니까 시골에서 사는 사람들은 아는 게 많더라고요.
예. 예. 수놈이.
어.
새 종류는 전부 다 수놈이 더 색깔이. 닭도 그렇고 칠면조도 그렇고, 예.
화려하죠.
그리고 암놈은 이쁘지 않아.
사람은 여자들이 모양을 내는데 아, 동물의 세계에서는 남자가 뽑히려고 막 이렇게 모양을 내고.
그렇죠. 예.
How much? For what?
이거 아,
How much? 예, the, your dress?
twenty thousand.
Twenty thousand.
이만 원.
어,
아, 이, 이만
이만 원, 이만 원.
어, 이만 원이구나.
예.
아, one day?
<laughs>
four hours.
이야.
아우, 예.
오, 오. 창살 저거 해놓은 거 보세요. 그죠?
어, 문살.
그 옛날에, 응, 저렇게. 저 창살이 참 이쁘다.
그죠?
그 옛날에 어떻게 저렇게 모양을 낼 생각을 했을까? 응?
음.
아니요, 나는 여기를 거의 한 칠십 년 전에 와보고 처음인데, 우리나라의 고유한 이런 궁전도 보고 자연도 보고, 어, 그래서 굉장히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고,
예.
머리가 맑아지고.
예, 기뻤어요. 어, 날씨도 좋고,
네.
네.
언제.
선생님 잘 만나서 여행 잘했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오실 거죠?
예.
그럼요. 예, 온 사람이 또 와요.